그러게 말이야.
우승이었는데 이거 어떻게 저기. 아, 그러니까.
못 쳤는데. <laughs> 아, 잘 치네 마지막에 또.
미치겠다 이거. 미치겠다. 미치겠다 까.
대충 쳤나 보네 지금까지.
<laughs> 미치겠다 까.
Today 챔피언! 아, 근데 민망하다. 이렇게 치고 챔피언 하니까. 아이.
아, 깽짱로 잘 쳤다.
한 팔자는 쳐야지.
그러게 말이다 까.
ยังว่า
아,
แทนที่จะได้เป็นแชมเปี้ยน
라스트 버디나 하나 하자.
오케이.
โมแชมเปี้ยนกันอย่างเดียว
벙커 왼쪽.
양파. 어.
갑자기.
어, 갑자기 뒤에 한 번 더 쳐. 아, 그래도 한번 질르고, 어, 질르고만 가 한번.
안 칠래?
아, 질러보지 그래도 한번 그냥.
응.
아, 질러만 보지 그래도 한번 그냥. 마지막 십팔 홀. 샷!
아, 시원하다.
와, 좋다.
아.
아, 왜 이렇게 잘 쳐?
몰라, 드라이브만 좋아졌어. 아씨.
들고만 있으세요.
응. 드라이브만 잘 맞아.
와, 근데 너무 잘 친다.
음. Thank you 깝. 태국 마지막 날 마지막 티샷. 우가리 쏘세요.
우가리?
응.
우가리 뭐야?
우가.
어.
아, 아이, 이거 뭐?
<laughs> 그래요. 아.